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딸 주애와 함께 평양시 서포지구 새거리 건설 착공식에 참여했습니다. 그동안 주애는 군 관련 행사 등에 주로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에 경제 민생 현장까지 김정은과 동행하면서 주애의 후계자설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김정은이 지난 25일 열린 평양 서포지구 새거리 건설 착공식에 참석했다고 26일 보도했습니다. 통신에 따르면 김정은은 착공식에서 첫 삽을 뜨고 발파 단추를 직접 눌렀습니다. 이날 공개된 사진 속에는 김주애가 삽을 뜨는 모습도 담겨 있습니다. 새거리 건설은 작년 말 개최된 당 중앙위원회 제8기 제6차 전원회의에서 올해 주요 건설 과제로 제시하고 청년들에게 맡긴 임무입니다. 김정은은 이번 착공식 연설에서 2023년도 살림집 건설과 별도로 수도 평양의 북쪽 관문구역에 4천여 세대의 살림집을 일떠세워 옹근 하나의 특색 있는 거리를 형성하는 중요한 대상 건설을 사회주의 애국청년동맹과 백두산 영웅청년돌격대에 통째로 맡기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주애가 북한 매체를 통해 모습을 보인 건 이번이 일곱 번째입니다. 김주애는 그동안 대륙 간탄도 미사일 발사 현장, 건군절 기념 열병식 등 주로 군 관련 행사에 부친인 김정은과 함께 참석했지만 이번 착공식을 통해 민생, 경제 분야 현장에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전문가들은 이른바 후계자설을 재차 거론하고 있습니다. 반면 김주애가 북한 미래 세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상징적인 역할을 할 것이란 평가도 있습니다. 홍민통일연구원 북한 연구실장은 건설을 주도하는 주체가 청년 세대인 만큼 김주애를 미래세대 상징으로 활용하는 것으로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